저희는 대천으로 출발할게요. 대천입니다. 여러분, 대천이에요.
<laughs> 아, 파도 보소?
우리 못 놀아요. 못 놀지, 이 정도면.
이거는 못 놀지.
전 지금 고기를 챙기려고 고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찹찹 거예요. 인스타 라이브. 안녕 여러분. 이번 여름에 2번이나 가네요.
저 엄청 뚱뚱하게 나왔는데?
<laughs> 갑시다! 저희 드디어 가요. 대천으로 출발할게요.
형 혼자 떠들고 혼자 즐거워하고.
아? 비 올 것 같아.
그러니까 날씨가 주영이 형한테 가니까 점점 날씨가 많이 이상해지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 뭐예요?
저희가 마실 맥주.
아, 유명한 양식. 피자. 아, 피자. 대천입니다. 여러분, 대천이에요.
행복합니다. 우리 근데 모임 이름 뭐야? 형이 제일 형이니까 양. 내가 두 번째 양주.
양주성.
양주성. 못 놀잖아.
어?
완전 밀물이.
파도 미쳤어요. 야, 이거 태풍 아니야?
야, 너무 무서운데 이건? 야, 놀 수 있는 데가 아니야.
우리 못 놀아요. 못 놀지, 이 정도면.
이거는 못 놀지.
이건 못 놀지.
다 물에서 나온 거야. 다 나왔지.
헤, 미쳤어, 저거 봐.
너무 많아, 문제였어. 우리 근데 우리도 물이나 담가봐야 되냐 안 껐어?
우리 형 보트 바람 넣고 올까?
그것도 바라면 항상 우리 뒤지는 거야. 헤이. 자. 약간 하와이 같다, 야.
저렇게 앉으면 똥구멍에 물이 다 들어간다니까. 똥구멍에 물이 다 들어간다니까.
네, 빨려들어.
철분 누가 누구?
아이고, 아쉽다. 근데 이거 왔는데, 그치?
우리 바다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. 물이 엄청, 이것 봐봐. 미쳤지? 못 들어가.
우리 들어가면은 자살이야.
그냥 이거 봐라, 이제 자기만 잘 나오고 있어.
야, 다시.
아, 거봐.
아, 형.
나 솔직히 나 저러면 몸 먹고 다니지. 나 저런 나 팬티 갖고 다녀. 나는 먹어. 나 좀 고기 먹을 거야. 아, 뭔가 근데 뭐 너무 아쉽다. 왜 안 들어가? 아, 어떻게 들어가? 코타키나발루 역시.
<laughs> 뭐라고요?
코타키나발루. 다릅니다.
5시 51분?
나도 코타키나발루. 다음 여행은 다낭으로.
아, 여기가 더 잘 나오겠다.
아, 이러면 한글 나오잖아. 간판이 형 안 돼.
이렇게 할게, 이렇게.
오케이.
보여?
지금 인도네시아는 지금 오후 4시예요. <laughs>
여기는 칠레입니다, 칠레.
뭘 칠레야, 아, 정정! 인도네시아입니다, 인도네시아.
저희는 이제 삼겹살 먹어요. 한인타운에
<laughs> 한인타운으로?
가서 삼겹살 먹을 거예요.
좀 비싸요, 삼겹살 여긴. 기현이요? 야, 올해가
아니, 돗자리 쓰라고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네?
뭐 하고 계세요?
아, 제가 지금 샤워하고 있는데.
시원하세요?
네?
시원하세요?
이것이 지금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
제가 보기엔 아까 샤워장 아까워서.
카메라 물 조심해!
물 왜 부어?
찹찹 거예요.
아까 너 양?
이게 어디냐? 형, 우리는 안 찍어줘.
고기 맛이 어땠어요? 진짜 맛있었어요. 완전 맛있어요.
여러분, 여기는 지금 대천 밤바다입니다. 짜잔. 지금 시간 11시 이건 뭐예요?
18분 23초.
지금 저희가 그게 없어요. <laughs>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요.
지금 다 죽을 것 같은데?
아, 오. 제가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겠습니다. 근데 핸드폰 배터리도 없어요. 맞지요?
야, 뭐래라고?
아니야. 가수이감인 거야.
아, 진짜. 아, 또. 아이씨, 다. 아, 모래 쩔어 지금. 씨.
야, 눈 아파.
아, 진짜 오바야 이거.
넌 다 먹어버렸어.
라이브야?
밥 말았어요.
좀 이따 버거킹 먹어줘야 돼. 아, 20분 나.
여기 갔어요. 드디어 카메라 충전을 했습니다. 맛있네요.
교동짬뽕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
전국 5대 짬뽕입니다.
전국 5대 짬뽕이에요. 아쉽게도 촬영을 못해서 맛있었습니다. 탕수육 고기가 꽉 차 있었어.
딱 내 생각에는 5대 짬뽕인데 딱 다섯 번째야. 세 명이 오면은 짬뽕을 하나 시키고 탕수육을 대짜로.
짬뽕을
없이 작아지고 외로운지 너무 착한 넌데 넌 그대로인데.
여기는 갱스커피라는 곳이에요. 여기 좀 가격표가 세요.
많이 세네.
많이 세요. 여기 밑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2층 가고 있습니다. 이거 뭐 베리믹스 뭐? 아이스티?
이것도 한번 찍어줘. Strawberry.
스트로베리 밀크티. 뭐죠? 초코?
Real 초콜릿.
오케이.
먹어볼래? 맛있습니다.
지갑 주인 없죠? 맛있게. 지갑 주인.
딸기 우유인데?
야.
케찹 맛 나. 8,000원이에요, 8,000원.
내년 대천은 또
아무튼 대천 끝났어요.
그밖에 안 걸려?